안녕하세요. 더드라이브 조창현입니다. 저는 오늘 하우스 오브 지엠에 와 있는데요. 이곳은 이천이십삼 년에 처음 오픈했고 올해 다시 리뉴얼을 했죠. 쉐보레, 지엠씨, 캐딜락 등 지엠 브랜드 제품을 전시 판매하는 그런 곳입니다. 강남 두산대로 수입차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오늘 저는 여기서 차를 받아가지고 강원도로 가을 레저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매장 안이 어떻게 생겼는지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매장 안쪽에 들어오면 제일 오른쪽 먼저 트랙스 크로스오버 노란색 모델이 자리를 잡고 있죠. 그리고 왼쪽으로 카메라를 돌리면 콜로라도 모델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가장 입구 쪽으로 두가티 오토바이가 멋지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네, 지엠이 가끔 오토바이, 뭐 두가티라든지 할리데이비슨이라든지 이런 브랜드들과 콜라보를 해서 가끔 이런 전시를 한다고 합니다. 이 매장에서. 매장이 깔끔하면서 뒤에 그래픽도 있고 여러 가지 미국적인 요소가 이렇게 가득한데요. 제너럴 모터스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확고하게 보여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그럼 일 층은 이 정도로 둘러보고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 층이 좀 환하고 깨끗한 이런 밝은 느낌이었다면 이 층은 조금 더 아늑하고 어, 고급스럽고 사람들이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면서 미국의 그런 자동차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꾸몄다고 합니다. 네, 이 층의 모습인데요. 저 가운데 멀리 캐딜락 리릭 한 대가 딱 전시되어 있습니다. 가까이 가볼까요? 아, 이 차는 지난 칠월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전기차죠. 당시엔 첫 수입 물량 백팔십 대가 모두 다 팔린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캐딜락 특유의 그런 고급스러운 그런 디자인이 눈에 띄고요.
이 층은 이렇게 언뜻 보면 바 같은 이런 분위기도 있는데요. 여기서 차 한잔 마시면서 차량 상담도 받고, 그리고 전시된 차도 이렇게 자유롭게 구경하고, 그리고 이런 미국의 그런 바 문화 그런 걸 좀 재현해서 약간 미국의 그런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네, 이제 여기에 있는 트레일블레이저를 타고 강원도로 가서 산길을 또 주행을 해보고요. 자전거도 타보고 캠핑도 살짝 해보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강원도를 출발을 했습니다. 최종 목적지는 강릉의 대관령이고요. 출발지는 지엠의 House of the 지엠, 강남의 도산대로에 있죠. 수입차 골목에 굉장히 크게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시승의 목적은 이 차를 타고 레저를 즐기고 가을 여행 컨셉으로 지금 출발을 했는데요. 대관령에 가서 저는 자전거도 좀 타보고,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밤하늘의 별 뭐 이런 것도 좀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계곡의 그런 높은 그런 임도 같은 산길, 그런데 그 암반덕이라고 그러죠. 암반덕이에서 트레킹도 가능하면 해볼 그런 생각입니다. 이 쉐보레라는 브랜드, 특히 지엠이라는 이런 브랜드는 천구백삼십오 년에 그런 에스유브이의 개념을 처음 만들어낸 그런 회사죠. 그래서 지금도 이런 에스유브이, 특히 정통 에스유브이에 굉장히 강한 네, 그런 브랜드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구상에 없던 에스유브이의 그런 브랜드의 개념을 만들어낸 그런 회사다. 특히 오늘 제가 시승하는 이 차는 더 뉴 트레일블레이저인데요. 작년에 이제 출시가 됐고, 국내 제가 알기로는 작년까지는 국내에서 생산된 수출을 한 차들 중에 일 위를 찍었던 그런 모델이기도 합니다. 해외에서 굉장히 인기가 높은 모델이죠. 국내에서 생산한 차 중에서. 아, 이 차를 타고, 어, 지금 출발을 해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차의 특징은 일 점 삼오 리터 가솔린 엔진을 장착을 했고요. 그래서 고효율의 고연비를 추구하는 네, 그런 모델입니다. 엔진이 작아서 차체가 좀 가벼워졌죠. 가벼운 차체에 좋은 연비, 그리고 좋은 핸들링을 가지고 레저에 이렇게 적합한 네, 그런 모델입니다. 최근에 소형 에스유브이들이 어떤 에스유브이의 모습과 왜건, 그리고 크로스오버의 이런 여러 가지 좀 짬뽕된 이런 모습을 가졌다면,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모델은 작지만 정통 에스유브이에 가까운 그런 디자인을 가진 이런 차입니다. 아, 이 차가 또 특히 쉐보레에서 소음이나 진동, 아, 이런 거에 특히 유념을 해서 주의 깊게 만든 차죠. 그래서 어, 가족 단위로 어떤 레저를 즐길 때 외부의 소음을 굉장히 극적으로 잘 차단한, 네, 그런 모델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특징은 이 차가 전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아, 저도 이렇게 제가 좀 작은 키는 아닌데 전고가 높아서 주먹이 하나 충분히 들어가죠. 전고가 높다는 얘기는 차 안에 공기가 쾌적하고, 어, 어떤 활동성이 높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이런 전고가 높은 차들은 장거리를 이렇게 타도 조금 더 덜 피곤하죠. 더 뉴 트레일블레이저의 주행 특징 세 가지를 꼽자면 제일 먼저 이런 정숙성입니다. 이 흡차음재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흡차음재를 또 넣습니다. 운전석이나 실내 이런 데 올라오는 진동과 소음이 이런 동급의 차 중에서는 굉장히 우수한 편입니다. 그래서 조용하고 특히 고속에서도 굉장히 조용한 편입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핸들링입니다. 작은 차들이 대부분 핸들링이 좀 편안한 느낌이 있죠. 편안하고 이런 재밌는 느낌이 있는데, 특히 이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경우는 작은 차지만 또 이 차가 어떤 정통 에스유브이의 그런 느낌을 살렸습니다. 그래서 차체가 좀 단단하고요. 핸들링 자체도 예민한 편입니다. 그래서 장거리나 이런 걸 뛸 때도 흔들림이 좀 적고요. 작은 차치고. 아, 그래서 핸들링이 좀 정확하고 운전이 재밌다. 그리고 세 번째는 고속주행에서의 안정감입니다. 차가 고속주행으로 달렸을 때 어떤 흔들림이나 이런 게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이런 작은 차들은 큰 차가 옆에 지나갈 때 휘청휘청 하거든요. 바람 때문에. 근데 그런 느낌이 거의 없다. 안정적이다. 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작은 차들, 특히 경차 같은 경우는 고속도로에서 좀 무서운 경우도 있죠. 그런 큰 차들 옆에 달린다든지 또 뭐 차가 좀 가볍게 나가가지고 좀 붕붕 뜨는 느낌도 있고요. 근데 절대 그런 일은 없다. 아, 그래서 주행 특징이 한 세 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린 하체 소음이나 이런 게 정말 조용합니다, 차가. 음, 저는 지금 강원도를 향해서 지금 달리고 있는데요. 지금 뭐 해가 아직은 좀 떠 있긴 한데 해가 조금씩 넘어가는 그런 중입니다. 어, 강원도까지 대략 예상 시간은 두 시간 반 정도 되는데, 어, 강원도에 가서 또 한번, 어, 차를 세워놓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트레일블레이저 외관을 좀 짤막하게 살펴보면 그릴을 중앙으로 이렇게 선을 넣어서 분리를 했고요. 그리고 이 차의 모델이 알에스죠. 알에스 trim이라는 네이밍이 딱 붙어 있고요. 그리고 주간주행등이 위에 있고 라이트가, 헤드램프가 밑에 있는, 네, 이런 구조입니다. 굉장히 좀 날렵하고 그러면서도 좀 강인한, 네, 이런 모습입니다. 이 차가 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박시한 그런 느낌도 있는데 또 정통 에스유브이의 디자인을 그대로 좀 가져와서 작지만 탄탄한, 네, 이런 느낌을 주는 그런 차입니다. 타이어는 한번 보시면 컨티넨탈 이사오 사오 알 십구, 십구 인치가 껴 있고요. 작은 차에 십구 인치 굉장히 커 보이면서 뭔가 듬직한, 네, 이런 느낌입니다. 연비 보시면 복합 연비가 십일 점 육, 그리고 도심이 십 점 칠, 고속도로가 십이 점 칠. 이 차를 제가 실질적으로 시승을 해본 결과 평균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십이의 초반 뭐 이 정도 이렇게 연비가 나오더라고요. 저 정도와 비슷하다. 그리고 후면부를 또 보시면 트레일블레이저 써 있고요. 에이더블유디, 네, 사륜구동이다. 그리고 RS, 아, 이렇게 이름이 써 있습니다. 뒷모습도 보면 정통 에스유브이에 좀 가까운, 네, 그런 모습입니다. 배기구도 양쪽으로 이렇게 딱 두 개가 돼 있고요. 이 차가 일 점 삼오 어, 리터지만 배기구를 두 개를 두면서 뭔가 터프한, 네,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측면에서 보시면 리어 스포일러를 또 루프에서 길게 빼서, 어, 마치 고성능차의 그런 느낌을, 어, 이렇게 살렸습니다. 네, 트렁크를 지금 보시면, 아, 트렁크 바닥이 현재는 이 차체와 평평하게 이렇게 돼 있는데 얘를 이렇게 들어서, 네, 밑으로 이렇게 끼우면 이렇게 바닥에 내려갑니다. 그러면 이 앞에 이 시트를 접어서, 네, 이 차를 평평하게 평탄화를 할 수가 있죠. 차박도 하고 한다는데 저, 아마 저는 좀 키가 커서 차박이 이렇게 쉽지는 않아도 아마 일 열까지 시트를 앞으로 좀 밀고 눕힌다면 두 명 정도는 누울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앞으로 미룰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요. 어, 트렁크의 높이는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다. 또 이 차를 가지고 사람들이 어떻게 쓰냐, 네, 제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차를 이렇게 앉아서, 지금 제가 앉았는데도 머리가 안 닿죠. 이렇게 위로 많이 열리죠. 그런 다음에 여기다 차 한 잔 놓고 커피 한 잔 놓고, 어, 바라, 바다를 바라보고 산을 바라보면서 커피 한 잔 하는 뭐 이런 용도로도 좀 많이 사람들이 쓰죠. 두 명이 앉기엔 뭐 충분히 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에 뭐 테이블 놓고 앉으면 또 마실 수도 있고. 사실 이 차가 워낙 뭐 도시에 많이 돌아다니기 때문에 이 차의 외관을 따로 설명을 안 드려도 여러분들이 뭐 워낙 잘 아시는 차니까요. 네, 실내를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실내는 이렇게 생겼고요. 한번 시동을 걸어 볼게요.
카드가 없습니다.
지금 이쪽에 계기판이 팔 인치, 네, 이쪽이 디스플레이 창이 십일 인치, 그쪽 방향으로 약간 틀어져 있죠. 그래서 운전하기 쉽게 눈에 잘 보이게 이렇게 배치를 했고요. 이 차가 또 작은 에스유브이, 콤팩트 에스유브이지만 또 있을 건 다 있죠. 그 중에서 가장 또 재밌는 거는 네, 이렇게 온열 그리고 통풍 시트가 돼 있다는 겁니다. 특히 조수석까지 이렇게 완전히.
이게 작은 차가 이렇게 뭐 온열 시트까지는 되지만 통풍 시트까지 갖추는 경우는 많이 없죠. 근데 이 차가 야외에 또 레저에도 또 많이 쓰이는 차고, 그리고 가족용 차이기 때문에 이런 세심한 배려까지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 아래는 스마트 기기 연결하는 잭이 두 개 있고요. 또 그 아래는 이렇게 휴대폰 연결하는 이런 게 있습니다. 컵홀더 있고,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있을 거 다 있는. 그리고 또 이 차의 또 큰 특징 중에 하나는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어, 지금 천장을 보시면 이 열까지 선루프가 열리는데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열리고요. 여기서 또 한 번 더 열립니다. 옆에 걸 누르면 네, 이 열 뒤에까지 이렇게 선루프가 열려서, 이 차가 가뜩이나 지붕이 높은데 머리에 주먹 하나쯤 더 들어가게 헤드레스트 부분이 굉장히 높은데 거기에다가 이런 선루프까지 파노라마 선루프를 채택하면서 이 열도 답답하지 않고 아주 개방감이 뛰어난, 네, 그런 모델입니다. 작은 동급의 차 중에 파노라마 선루프를 채택한 적용한 차는 트레일블레이저가 유일하다, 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장거리 탈 때 이 열이 답답하면 좀 멀미도 나고 하는데 이건 굉장히 시원한 그런 느낌입니다. 또 재밌는 거는 네, 이렇게 해서 천정을 유리로 오픈하고 이렇게 다닐 수도 있습니다. 아마 동급 차에서는 아, 우리는 왜 저게 없냐 뭐 이렇게 차주들이 느낄지 않을까, 아, 이런 느낌이 듭니다. 아, 실내도 뭐 이 정도로 살펴보고요. 음, 이 차를 또 가서 자전거도 실어보고 내려보고 또 몇 가지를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양평휴게소에 도착을 했는데요. 서울 도산대로에 출발을 해서 여기까지 오는데 연비는 십삼 점 오 정도 나왔고요. 아, 차가 아주 뭐 부드럽고 편하게 잘 나가서 아, 이렇게 편하게 왔습니다. 조금씩 강원도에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해지기 전에 얼른 더 달려보겠습니다. 여기는 강릉 아리바우길에 도착을 해서 어, 자전거를 타보려고 지금 차를 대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이 자전거를 미리 타고 있고요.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아, 풍경이 정말 멋집니다. 도암호랑 도암댐을 거치면서 라이딩 할 수 있는 구간이고요. 트레일블레이저 트렁크에 자전거를 싣고 왔는데 접이식 자전거가 아니어도 충분히 실립니다.
네, 지금 트렁크를 열고 있는데요. 트레일블레이저의 트렁크 용량은 기본이 사백육십 리터고요. 이 열까지 접으면 천사백칠십 리터까지 늘어납니다. 그래서 자전거나 트레킹, 캠핑용품, 뭐 짐까지 넉넉하게 이렇게 다 실리죠. 어, 자전거 가는 길도 지금 잘 따라가고 있는데요. 실내에 전륜하고 사륜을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버튼이 있죠. 그래서 효율도 챙길 수 있고, 사륜구동 모드로 낙엽 같은 거 떨어져 있는 미끄러운 그런 길도 문제없이 탄탄하게 주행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자전거를 넣는 모습인데요. 어, 이 열을 접으니까 성인용 전기자전거 한 대가 충분히 이렇게 눕혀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전거 한 대 정도는 뭐 거뜬히 뭐 위로 쌓는다면 두세 대까지도 쌓을 수 있겠죠. 어, 이 차가 젊은 사람들은 여기서 뭐 차박도 한다고 하는데 풀 플랫이 가능해서, 어, 차박에도 뭐 크게 힘들지 않다고 뭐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전 직접 차박은 해보지 못했습니다.
흑백 요리사라기보다는 가루 요리사라고 해줘.
아, 이제 목적지에 다 도착을 해서 뭐 짐에서 꺼내서 커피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어, 가을 분위기가 정말 물씬 풍기는, 네, 그런 계절입니다.
운치가 있다. 요거만 봐도.
네, 오늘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를 타고 강원도 강릉 쪽으로 와서 산속 가을 레저 여행을 해봤는데요. 아, 오늘 트레일블레이저 시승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소형 에스유브이인데도 불구하고 실내가 아주 넓어가지고, 아, 자전거와 짐이 너끈히 실리고, 두 번째는 효율적인 switchable 사륜구동 시스템 덕분에 이런 오지의 오프로드나 험로, 아, 이런 주행에도 편하게, 아, 주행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소형 에스유브이답지 않게 파노라마 선루프를 갖춰서 이런 가을 여행 답답하지 않게 아주 편안하고 즐겁게 달릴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 비가 와서 영상이 좀 부족하고 아, 별도 못 보는 것이 많이 아쉽지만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그때 또 다시 한번 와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강릉의 아리바웃길에서 더드라이브 조창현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